안녕하세요. 애쓰자카 구본진 실장입니다. 오늘은 국민 세단이죠. 쏘나타 DN8 모델입니다. 이 차량 스펙 먼저 보고 가시죠. 21년식 검정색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9만 킬로 정도 됩니다. 성능지 보시면 교환은 한 곳이 있고요. 뒤에 리어 패널은 판금이 들어갔습니다. 당연히 누유누수 없습니다. 자, 우리가 차를 구매할 때 어떤 부분을 제일 고민할까요? 아마 주행 스타일이나 라이프 스타일 그리고 뭐 예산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그중 가장 중요한 건 연비가 아닐까 싶습니다. 요즘 같은 고유가 시대에는 아무래도 연비가 차량을 유지하는 데 많은 비용을 차지하기 때문인데요. 이 차량은 DN8 모델 중에서도 가솔린 엔진과 전기 모터를 함께 사용하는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복합 연비가 19에서 20km로 그야말로 연비 깡패죠. DN8 하이브리드는 특히 현대만의 독자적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완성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현대 자동차가 가장 기분 좋아할 만한 평가는 도요타의 기술을 따라잡았다는 것인데요. 아시다시피 도요타의 하이브리드 기술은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현대는 도요타를 따라잡기 위해 많은 기술을 투입했고요. 많은 연구와 시간을 쏟았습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차가 이 차량이고요. 아마도 제 기억으로는 현대자동차에서 나온 하이브리드가 이렇게까지 좋은 평가를 받았던 건 처음인 것 같습니다. 중고차 시장에서도 DN8 하이브리드는 여전히 좋은 가격대에 매물이 형성되어 있고 구매하시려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DN8을 구매하실 때 몇 가지 꼭 체크해야 될 부분들이 있는데요. 외관, 내관 살펴보면서 제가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가시죠. 전면부 먼저 보여드리면 내연기관의 DN8과 다른 점이 크게 없습니다. 전면부에서 체크해야 될 부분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휀다의 가장자리에 지나가는 이 은색 크롬 몰딩 보이시나요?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앞쪽 부분이 그냥 일반 크롬인지 LED로 발광하는 크롬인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LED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헤드라이트 보시면 LED 라이트가 3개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이 부분 꼭 체크하시고요. 보시는 것처럼 휠의 컨디션 좋고요. 타이어는 제가 미리 체크해 본 결과 앞쪽은 한 30%, 뒤쪽은 한 50% 정도 남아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휀다 부분 특별히 보이는 스크래치나 데미지 없고요. 보조석 쪽 앞 뒷문 보여드리면 깨끗합니다. 눈에 보이는 스톤 칩이나 붓터치 흔적 없고요. 보조석 쪽 뒷타이어 휠도 깨끗하고요. 휀다 부분도 컨디션 좋습니다. 이쪽 역시 데미지나 붓터치 흔적 없고요. 뒷면 보여드리면 앞에 말씀드린 DN8에서 체크해야 될 부분 중 하나인 리어 램프입니다. 보시면 리어 램프가 옷걸이 모양으로 트렁크까지 둘러져 있죠. 가끔 이 트렁크 부분에 램프가 빠진 모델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뒷범퍼나 트렁크 부분도 스톤 칩이나 데미지 없고요.
뒷유리도 썬팅지에 들뜸 없이 깨끗합니다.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게요. 트렁크 여는 버튼은 요 4개 중에 요걸 누르시면 됩니다. 부드럽게 잘 열리고요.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DN8은 골프백 2개 정도는 무난하게 들어갈 정도로 굉장히 넓고 트렁크 상태도 깨끗하죠. 운전석 쪽으로 가볼게요. 뒷 휀다부터 앞문까지 보여드리면 눈에 띄는 붓터치나 스크래치는 없습니다. 운전석 뒷문에는 붓터치 흔적이 한 군데가 있네요. 참고해 주시고요. 운전석 앞쪽 휀다와 휠 상태도 굉장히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 차량 외관과 마찬가지로 실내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로 유지가 되고 있고요. 특히 DN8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이 가죽이어서 뜯기거나 찍히기가 좀 쉬운데 그런 부분 없이 깨끗합니다. 전동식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고요. 시트 상태 보여드리면 운전석 역시 깨끗합니다. 뜯김이나 찢어진 곳 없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핸들 왼쪽 보시면 전자 파킹 브레이크, 차선 이탈 경보. 이 버튼은 하이브리드 차량에 있는 버튼인데, 보통 우리가 일반 차들은 다른 배터리를 이용해서 전기를 공급해서 시동을 걸잖아요. 근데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이 버튼을 누르면 시동을 한번 걸 수 있습니다. 이런 기능이 있는 이유는 일반 차량처럼 배터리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한번 타볼게요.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시동 버튼 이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한번 눌러주면
카드를 넣어주세요.
깔끔하게 시동 걸립니다. 이 차 주행거리는 약 92,503km네요. 핸들 먼저 보여드리면 paddle shift 들어가 있고요. 오토 라이트 기능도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왼쪽 보시면은 핸즈프리 기능과 음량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 핸들 오른쪽 보시면 크루즈 버튼 있고요. 차선 유지 보조 기능이 있고요. 차간 거리까지 유지해주는 기능이 들어가 있어 반자율 주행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대시보드 상태 깔끔하고요. 가운데 센터 fascia 보면 10.25인치 널찍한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 1열 같은 경우에는 열선과 통풍 시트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열선 버튼 이쪽에 있고요. 공기청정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는 수납 공간 있고요. 무선 충전 가능합니다. 고속 충전 단자 있고요. USB 포트 있고요. 그 다음 12V 시거잭도 이쪽에 있습니다. 이제는 익숙한 버튼식 기어 아래 보면 컵홀더 2개 자리 잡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드라이브 모드 버튼, 오토 홀드 버튼이 있습니다.
팔걸이 안쪽에 넉넉한 수납 공간 있고요. 위쪽 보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파란불 들어와 있죠. 빌트인 캠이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블루링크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도 들어가 있습니다. 천장 내장재랑 보조석 시트 역시 깔끔한 상태로 유지되고 있고요. 뒷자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뒷자리 역시 깨끗한 상태로 유지가 되고 있고요. 시트 상태 찢어짐이나 까진 곳 없습니다. 바닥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무릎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무릎 공간 같은 경우에는 주먹이 지금 하나 정도 들어가고요. 앞좌석 시트를 뒤로 많이 밀어둔 상태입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가운데 보면 고속 충전 단자가 하나 있고요. 통풍구가 두 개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뒷좌석 모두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밖으로 나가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DN8 하이브리드 어떻게 보셨나요? 몇 가지 설명을 더 드리면 캠리보다 무게를 150kg 감량을 했고요. 넓은 실내 공간도 확보했습니다. 또 한 가지, 기존의 트렁크 밑에 들어가는 배터리를 뒷좌석으로 옮기면서 트렁크 공간도 널찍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멋진 LED 크롬 라인 들어가 있고요. LED 헤드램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자율주행 가능하고요. 빌트인 캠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가격 도대체 얼만데, 이 차량 저희 S자카에서 구독자님들에게 1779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가격과 성능, 옵션 등 꼼꼼히 비교 검색해 보시고 이 차량 시승해 보고 싶거나 상담을 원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